자, 2차 함수식을 구할 때 2차 함수식의 표준형을 쓰는 거예요. 표준형. 요렇게. 그죠? Y는 a의 x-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써놓고 뭐 한 점, 어떤 점, 그죠? 꼭지점을 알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꼭지점을 알면, 꼭지점을 PQ라고 알면 어차피 이렇게 생겨도 P, Q고 이렇게 생겨도 P, Q인데 x가 P일 때 최대든 최소든 요거는 a가 양수고 요거는 a가 음수일 때, 그죠? X가 P일 때 y가 최소가 돼요. X가 P일 때 요거는 y가 최대가 되거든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표준형을 쓰게 되죠. 그 다음에 다른 한 점을 대입해서 a 값만 구하면 되고, 두 번째 축의 방정식을 주고 그래프를 지나는 두 점을 줄 때 똑같이 표준형을 쓰고 x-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놓고 두 점을 대입해서 a하고 q를 구하면 됩니다.